팬분들이 보내주신 쪽지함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네.
빠밤.
오! 해보고 싶은 무대 컨셉은?
오, 규린이 되게 리포터 같다.
규리? 리포터 컨셉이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뭐 꾸준히 얘기를 해왔지만 Girl crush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Girl crush? Girl crush. 이 정도면은 소원 성취 시켜주세요.
회사 분들 한번 시켜주십시오.
혹시 해보고 싶은 사람 없어, girl crush?
있지, 있지.
있지.
나는
우리가 이번에 청량으로 나왔잖아.
어.
근데 더 청량으로 나오고 싶어. 완전 진짜 완전 여름.
터질 때까지. 진짜 머리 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어때?
한 여름 같은 느낌.
어, 어. 정전기 마냥.
WE GO는 초여름 약간 여름 초반의 느낌이라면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정전기 마냥 막.
<laughs> 한 여름에 그 정말 물놀이장에서 막 워터파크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아, 좋습니다.
멤버들 중 잠버릇이 특이한 멤버는?
음. 이거 알면은
아, 갑자기 엄청 옛날 잠버릇 생각났어.
뭐야?
새롬 언니 인사한 거.
아, 슬픈 거야.
맞아. 슬프다.
슬픈 얘기는 접어둡시다.
그럼 접어, 지연아 접어.
접어.
어, 다음.
나는 나는 특이한 가끔
옛날에 새롬 언니가 어, 이거 얘기를 하긴 옛날에 새롬 언니가 어 뭐라 뭐지?
어, 아, 나간대. 어, 어.
잠자면서 둘 셋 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둘 셋 이거를 했었다고.
데뷔 초에 차에
난 안 들었어.
멤버
나도 들었었던 것 같아. 데뷔 초에 하도 이제 언니가 리더가 되고 나서 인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응.
타이밍을 잡는 법을 몰라가지고
자다, 네, 다 자다가도 이제 둘 셋 이렇게 잠꼬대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
정말 슬픈 사연이죠.
네, 다음.
근데 우리도 옆에서 자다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다시 활동하고 싶은 노래는?
어떤 게 있어?
왜 나한테
언니의 최애, 최애 지금까지 중에 제일 좋았던 거.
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해보자.
하나, 둘, 셋.
유리구두.
어, 뭐라고 뭐라고?
유리구두.
아니야?
이미 틀렸어.
유리구두, 유리구두.
아, 진짜?
역시. 맞췄지.
나는 난 지금 우리의 모습 그대로 유리구두 다시 하고 싶어.
아, 그걸 데뷔 모습으로 하자.
그- 어, 그 과거의 그런 데이터를 싹
청산해버리자.
찾아본다.
지금 그대로.
어.
아, 이거 이거 또 올라간다고 자료하면 이렇게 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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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럽밤이요. <laughs> 럽밤.
데뷔
feelgood이요.
어.
네.
저희의 데뷔 무대라고.
왜 우리 유리구두 또 이뻤어.
써써써써써써.
어렸을 때 꿈이 뭐였어요?
어.
동물을 되게 좋아해서 막 수의사 이런 것도 그냥 혼자서 꿈꿔봤었고
아, 맞아.
음.
그리고 뭐 선생님, 어린이집 선생님도 꿈꿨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
어릴 때.
자, 이제 너 차례다.
아, 너 차례다. 너.
무서워요.
이제 꽤 많이 쌓이고 있는 거 알지?
아, 앞에 너무 놀렸는데. 아, 큰일 났다. 다음은요. 음, 네. 새 숙소에서 룸메이트 누구예요? 다현이에요.
세주제제 뭐예요? 이러지 않았어?
에피소드요? 네, 서연이가 꿈 얘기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네.
네.
몇 번을 들었다고 합니다.
일어나 서연이 꿈 얘기를 듣는 걸 스케줄표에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일어나자마자 꿈 얘기를 한 번 하고 저희 숙소 멤버들이 모였을 때 두 번 하고 아홉 명이 모였을 때 세 번 하고 스태프 언니들이 오면 네 번 하기 때문에 네.
네, 얘기를
저는 네 번 들어야 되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스케줄표에 서연이 꿈 얘기 듣는 시간 오 분 정도를 추가해서 네, 다 같이 한 번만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서연이 꼭 참았다가 모두가 모였을 때 딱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앨범 전체적으로 지원의 고음, 애드리브 파트가 많은데 녹음할 때 가장 힘들었던 파트는?
오.
힘들기보다 조금 그런 게 조금 약간 내가 오글거렸던 게 막
살리기?
아, 뭔지 알 것 같아.
One, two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런 게 조금 하면서 어 다른 소리로 한번 해주시겠어요? One, two 막 one, two 막 이런 걸 여러 번 막 어 근데 막 이런 것도 섹시하게 뭐 다른 버전으로 막 약간 이런 걸 여러 가지로 하는데 진짜 너무 오글거려서 죽는 줄 알았어요.
샤도 했잖아.
그럼 고음 부분은?
이해돼.
고음은 그냥 뭐 어쩔 수, 어쩔 수 없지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멋있다. 아, 외모.
지르면 나는 게 고음인데
맞아.
그럼 그럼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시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아이고. 나 궁금 나도 궁금한 질문이 있어요.
어, 이거- 어, 네.
좋아요. 자, 합니다.
네.
컴백 후 무대를 보는데 WE GO WE GO WE GO WE GO 어어 이 부분에 규리만 손 방향이 다른 이유가 뭔가요?
어? 그러네? 맞아, 나도
그게 뭐야?
손 방향 뭐?
뭔 소리야?
뭐 어디?
나 지금 알았는데?
나도 몰랐는데.
이거 하고 이거 할 때 어.
아, 이거.
아, 언니만.
아, 여기만 하는 줄 알았는데.
어, 아, 나 이런 댓글 본 적이 있어.
달라?
나만 왼손으로 하거든?
언니만 왼손으로 해.
왜?
왜?
이게 뭐냐면 이게 프리 포즈거든요?
아, 이거 자유로 아래서.
원래 이거 자, 자유롭게.
원래 프리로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는데 다 오른손으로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편한 게
그래서 혼자 <laughs> 나만 다르게.
아, 틀려 보인다.
나 엔딩 때 난 왼손으로 할 때도 있어.
이게 원래 맞아.
나도 뮤비 때는 이렇게 했었어.
이게 원래 하고 싶 원래 다른 거 해도 돼.
방향.
그냥 막 원래, 네.
원래 예쁜 방향 쪽으로 아무렇게나 하라고.
아무렇게나 하는 건데 그냥 다 하다 보니
근데 처음 배운 게 이거여서 뭔가 편해서 그냥 이렇게 해버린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안무가 선생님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배우고 근데 하고 싶은 대로 해 했는데 멤버들이
배우고 이제 편하게 하세요 이러니까 편해서
이미 이게 배워져서 몸에 익숙해져가지고.
맞아. 틀린 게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한 바퀴 더 돌아볼까요?
빠르게 돌아볼까요 이번엔?
네.
좋아요.
오케이.
바로바로 답변해봐.
빠르게 빠르게.
아니 이거 가져가셔야죠.
삼 초 답변. 삼 초 답변.
밑에 사람이 들고 있죠?
내가 들어줄게.
숙소나 회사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듣고 싶어요. 저희가 나갈 수가 없었던 시절이 있는데
그쵸,
연습실에 연습실에
그때 이런 얘기 해야 되나? 아, 너무 나가고 싶어서 저희 씨씨티비가 있, 있었거든요. 그래서
회사 그 건물에 씨씨티비.
회사 건물에 씨씨티비가 있었는데 몰래 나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씨씨티비 앞에서 버퍼링 걸린 척을 이렇게 <laughs> 한 적이 있어요.
고장난
네, 그러면서 네.
고장난 척하면서 저희가
근데, 근데 간이 작아서 다들 시도는 못했어요.
네.
이러다가
네, 이러다가 아 아니다 그냥 들어갔어요.
그냥
근데 야, 멍청한 게 머리카락은 다 그대로 머리만 이렇게 하면 뭐하냐고.
맞아.
네. 근데 간이 작아서 다 그냥 말만 했지 다 실행에 옮기진 못했어.
맞아.
맞아.
자, 다음. 너무 탐나는 다른 멤버의 파트는 저 있습니다.
뭐예요?
다 바로 당신. 일 초에 훌쩍 여기저기 거기 손.
그 지원 언니 파트.
어, 어.
아, 나, 내 거까지.
아, 여기 아닌데?
내 거까지.
내 손 잡아.
와.
언니 그 맨 처음 여기
너와 함께면 나.
아, 맞아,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여기가 하고 싶었습니다.
네, 요즘 즐겨 듣는 노래 뭐예요? 저는 약간 청개구리 심보가 있어서 여름 되니까 다시 겨울 노래가 듣고 싶어서 이하이 분의 For You를 네,
어,
아, 한
다시 듣고 있어요.
네, 다음.
몰라 몰라.
네, 네.
네, 아홉 명이 있으면 다툼이나 의견 차이가 발생할 텐데 어떻게 해결하고 화해를 하나요?
다수결.
저희는 다수결입니다.
다수결 오월 가위바위보. 네.
맞아.
지연이 뽑았어?
나 아까
그렇습니다.
되게 필라테스 강사님 같으세요, 서연 씨 오늘.
에어로빅 잘하게 생겼어.
자기 전 꼭 무엇을 하는 습관을 가진 멤버가 있나요?
당신.
나 왜?
당신 꼭 마사지를 하죠.
아, 맞아요.
저 있어요.
너 아직도 그거 아니야? 물 떠다 놓기?
물 떠다 놓기?
뭐야? 너 기도도 해?
아니야. <laughs> 이상한 사람들잖아. 아니, 너무 건조한 날에는 물을 떠다 놓고 머리맡에 두고 자거든요.
어. 아.
근데 요즘은 그러지는 않고 요즘은 그 바디 오일로 꼭 다리 마사지를 하고 자요.
맞아. 아. 어,
다음 날에 너무 다리가 무거워서.
맞아.
저 있어요. 저는 지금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를 하고 잡니다.
아.
와, 진짜?
와, 몰랐어.
무슨 피곤해, 피곤해.
우리 가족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게 해달라고.
나 우리는 머리맡에 양말 양말 걸어 놓을 것 같아.
이뻐라.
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
재밌다.